우리 막내 제이콥 씨 and 우리 스티판 씨 and 에이스 씨 and 겨울 씨 and 바로 씨 and 샤오 씨.
And 샤오. <laughs> 아, 네, 저희 VAV라는 뜻은요, 네, Very Awesome V Rangers. 네, 서로 서로 지켜가자는 그런 팀이라는, 네, 그런 의미에서, 네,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미니 앨범은 총 4곡을 담고 있는데요. 타이틀곡 Under the Moonlight과 그리고 또 Goodbye라는 곡, 그리고 신세계라는 곡과 Goodbye Inst가 담겨져 있는 곡이고요. 저희 대표님이신 콰지모도 프로듀서님께서 직접 작사 작곡 도와주셨습니다.
네.
제가 먼저 그러면은 이쪽 분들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바론 씨 같은 경우는 처음 봤을 때 인상이 굉장히 선해서 정말 성실하구나 착하구나 이런 매력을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저희 겨울 씨 같은 경우는 패션이 굉장히 독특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패션에 관심이 많은 친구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면 리더는 우리 에이스 씨 보고 어떤 느낌이었나요?
아, 네, 처음에 만났을 때 좀 뭔가 되게 좀 무거운 그런 감이, 네, 좀 느껴졌었는데요. 네, 좀 알아가다 보니까, 네, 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굉장히 쾌활한 친구였어요.
네, 그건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아,
저희 샤오 씨가 이제 갈비뼈에 부상을 당했었는데요. 그때 좀 많이 고생을 했었습니다.
누가 샤오죠?
네. 네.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이렇게 현대판 서유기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네, 저희 이번 앨범뿐만 아니라, 네, 뒤에 이제 차차 나오는 앨범도 다 그런 스토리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요. 네, 보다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저 좀 하고 싶은 게 있다면요, 몸을 좀 키워서, 네, 좀 상남자 그룹, 네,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상남자 아닌가요?
네, 아직 보여드리지 못해가지고요. 네. <laughs>
자.
제가 일단 VAV가 일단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더욱더 더 많은 분들한테 더 열심히 앨범이나 이제 그런 모습도 많이 보여드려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Polish chocolate and vodka, 쇼팽 콩쿠르, 네, 이 세 가지 있습니다.
겨울 씨.
저는 커피랑 옷이 생각납니다.
옷이 왜요?
폴란드만의 옷이 조금 좀 색다른 면이 있고 좀 뭔가 그 폴란드만의 그런 스타일적인 게 좀 와닿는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에이스 씨는?
저는 개인적으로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폴란드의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 레반도프스키 선수를 굉장히 생각나고 좋아합니다. 예.
샤오.
저는 수국이 너무 좋아요.
리더.
네, 저도 보드카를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네.
자.
저는 초콜릿 좋아해요. 네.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